칠 분 됐습니다. 뒤집을게요. 노릇하게 잘 구워졌죠? 이렇게 뒤집어서 또 칠 분 구워줄게요. 잘 익어야 되니까. 아, 맛있게 생겼어요. 어, 이게 반건 고등어가 아주 쫀득쫀득하고 비린맛도 덜하고 정말 맛있어요.
어, 반건 고등어예요. 어, 한 손 사서 한 마리씩 이렇게 포장해 줬는데요. 아, 구우면 쫄깃쫄깃 진짜 맛있어요. 비린맛도 덜하고 뭐 쌀뜨물에 안 담궈도 구워 먹으면 참 맛있답니다. 값은 좀 비싸도 정말 맛있어요. 이거를 씻어서 구워 볼게요. 정말 맛있어요. 이거를 씻어서 구워 볼게요. 그냥 잘 씻기만 하면 돼요. 칼집만 이렇게 도마에 묻히기 싫어서 손으로 합니다. 이렇게 칼집만 따라하지 마세요. 손 다쳐요. 도마에다 하세요. 이렇게 해서 아무것도 간 안 하고 씻어서 그냥, 어, 구울 거예요. 후라이팬에다가.
네, 식용유를 한 큰술만 이렇게 뚜껑 덮고 칠 분 구워 보겠습니다. 중불로.
네, 오 분 됐는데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오징어, 반건 오징어처럼 또르르 이렇게 말렸어요. 이렇게 오그라들어요. 반건이라 터지지 않고 꼬들꼬들 쫀득쫀득 맛있게, 맛있겠어요. 덮어놓을게요. 네, 칠 분 됐습니다. 뒤집을게요. 노릇하게 잘 구워졌죠? 이렇게 뒤집어서 또 칠 분 구워줄게요. 잘 익어야 되니까. 아, 맛있게 생겼어요. 네, 반건 고등어, 어, 사다가 구워 드셔보세요. 아주 쫀득쫀득 아주 맛있답니다. 와, 노릇노릇 고등어가 아주 맛있게 잘 구워졌습니다. 음, 맛있을 것 같아요. 이거 탱글탱글한 게, 와, 여기 보세요. 이제 불을 끄고, 음, 고등어 파티 해야 되겠어요, 오늘. 이거 보세요. 맛있어 보이죠? 어, 이게 반건 고등어가 아주 쫀득쫀득하고 비린맛도 덜하고 정말 맛있어요.
네, 반건 고등어, 어, 다 구워졌습니다. 아주 맛있게 노릇노릇하게 잘 구워졌어요. 쫀득쫀득하고 참 맛있어요. 비린맛도 덜하고 한번 사다가 이렇게 드셔보세요. 오늘은 고등어, 어, 반건 고등어 굽기 이 영상 올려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